고고티비! 친구들, 구독 버튼 눌러줘. 재주 많은 디플로도쿠스의 꼬리.
응, 응, 응. 어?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하면 더 잘 볼 거야, 핑.
고마워, 렉스. 어? 어, 어, 아, 아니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그건 걱정하지 마시라.
어, 아이고.
이것으로 말할 것 같으면 작지만 보일 건 다 보이는 카메라.
작지만 보일 건 다 보이는 카메라?
음, 이건 내가 발명한 초소형 카메라야.
우와, 저렇게 작은 게 카메라야? 정말 대단하다, Tomo.
대단한 걸? 멋지다.
Tomo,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줘.
좋았어. 카메라를 안에 넣고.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얼른 출동해보자.
얘들아, 어디가? 어, 얘들아.
어쩔 수 없군. 나의 발명품은 다음 기회에.
이쯤에서 난 소리였는데. 어?
어?
어.
우와, 엄청 길고 가늘다.
꼬리로 땅을 치면서 나는 소리였나 봐.
안녕, 얘들아.
어? 어, 안녕, 다이노 탐험대.
오랜만이야. 안녕, 난 렉스야. 꼬리에서 엄청 큰 소리가 나는구나.
안녕, 난 디플로라고 해. 너희도 꼬리에서 이런 소리가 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날 봐.
아, 그렇구나.
아, 박사님께 보고해야지. 박사님, 새로운 공룡을 발견했어요.
오, 잠깐 기다리렴. 디투, 공룡 대백과를 보여줘. 이 공룡은 디플로도쿠스야. 육식공룡의 공격을 받으면 꼬리를 휘둘러서 무찌른단다. 휘두를 때마다 큰 소리가 나는 게 특징이지.
어?
그래, 바로 저거지. 꼬리 힘이 강력해서 큰 나무와 바위까지도 부술 수 있단다.
우와, 큰 나무와 바위까지도요? 어?
우와, 정말이네. 대단하다, 디플로.
대단하다, 멋져.
<laughs> 그럼 한 번 더 해볼게.
어, 잠깐만. 정글에 있는 아기 공룡들이 많이 놀랄 거야.
어, 그런가? <laughs>
그러지 말고 우리 숨바꼭질하자.
좋아요.
좋아요. 렉스, 너도 우리랑 같이 할 거지?
그럼 당연하지.
야호!
자, 디플로, 너도 우리랑 같이 할 거지?
나? 그럼. <laughs>
그럼 열까지 셀게. 모두 숨어. 하나, 둘,
어? 어?
어, 어, 어떡하지? 어디에 숨지?
여덟, 아홉,
안 돼! 오지 마!
어,
오지 마!
열. 이제 찾는다. 어? 어? <laughs> 디플로!
어?
<laughs> 어? <laughs> 렉스랑 에피도 있었네?
디플로 너 때문이야. 네 꼬리 때문에 다 들켰잖아.
미안해.
네? 음. 아하! 여기 있다. 어, 모두 다 찾았어.
응. 아야야야야.
어, 무슨 일이야? 에피야, 괜찮아?
디플로 꼬리에 걸려서 넘어졌어.
어,
어, 디플로!
우리끼리 숨바꼭질 하자, 응?
어, 그래, 이번엔 내가 술래할게.
내 꼬리는 길기만 하고 쓸모가 하나도 없어.
아니야. 우리 돌아가서 술래잡기 하자. 어?
어.
하나, 둘,
<laughs> 여기 숨을 거라고 생각도 못하겠지? <laughs> 맞아요, 맞아. 응, 안으로 더 가자. <laughs>
일곱.
응? 응? 어, 언니. 어, 언니 괜찮아요? 어, 어쩌지? 다이노, 여기 좀 도와주세요!
어?
어?
응?
우리 도움이 필요한 곳이 생겼어.
응.
어.
고고다이노 탐험대 출동!
핑! 그린 파워 변신! 나는 핑! 날쌔고 빠른 프테라노돈! 야! 히히!
Viki, 핑크 파워 변신! 나는 Viki! 밝고 명랑한 브라키오사우루스! 어? 이야!
토모! 블랙 파워 변신!
나는 토모! 힘세고 똑똑한 트리케라톱스 위협!
렉스, 레드 파워 변신! 나는 렉스! 용감하고 강력한 티라노사우루스! 음.
여기 여기에요!
아, 티미야, 무슨 일이야?
에피 언니가 구덩이에 빠졌어요.
뭐라고? 어떡해? 에피야! 에피야!
저도 계속 언니를 불렀는데 대답이 없어요.
정신을 잃은 모양이야.
이런, 에피를 어떻게 구해야 되지?
일단 손을 넣어서 에피를 끌어올려볼게. 렉스 파워갈고리 발사! 안다! 너무 깊어!
우리가 들어가기에는 구멍이 너무 좁은 걸.
구덩이를 넓게 파는 건 어때? 해볼게.
그래, 좋은 생각이야, 토모.
트리케라톱스의 힘을 보여주지! 파워 드릴!
우와! 어, 토모, 잠깐 기다려. 이러다 에피가 다칠 것 같아.
그러네.
이리저리 움직일 수 있는 긴 밧줄이 있으면 좋을 텐데.
움직이는 밧줄? 아, 맞다. 핑!
응?
가서 디플로를 데려와 줄래?
응.
<laughs> 내 꼬리는 길기만 하고 쓸데가 없나 봐.
디플로, 디플로!
어, 내가 도움이 될까?
그럼 네 꼬리로 구덩이에서 에피를 들어 올려줘.
내 꼬리로? 아, 한번 해볼게. 오, 여긴가? 여기? 여기?
어...
아무래도 안 되겠어. 역시 내 꼬리는 아무데도 쓸데가 없나 봐. 꼬리에 눈이 있으면 좋을 텐데.
눈이라고? 음, 맞다! 나의 발명품을 선보일 때가 됐군. 작지만 보일 건 다 보여, 카메라! 내 카메라를 비키의 스캐너랑 연결하면
어?
음?
어? 어?
우와!
어때, 내 발명품?
정말 최고야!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디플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야 해. 어, 에피다! 에피가 보여! 거기서 조금만 더 옆으로. 어, 아니야. 살짝만 오른쪽으로. 어, 이제 잡아봐.
야호!
성공이다! 디플로 대단해! 정말 멋져!
<laughs>
정말 고마워. 네 덕분에 에피를 구할 수 있었어.
대단해, 디플로! 음, 음, 다이노가 구해준 거야?
아니, 널 구해준 건 바로
디플로 꼬리가 날 구한 거야? 다 네 꼬리 덕분이야. <laughs> 자, 준비됐지? 하나, 둘, 셋! 야호! 이거 정말 재밌다! 디플로 꼬리는 최고야!
맞아, 맞아! 친구들, 영상 재밌게 봤어? 아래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줘. 그럼 다음에 더 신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